따라합시다. 맛을 보아야 합니다. 도대체 어떤 하나님을 우리가 맛보아야 다윗과 같이 고백할 수 있게 될까? 일 번.
곤고한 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맛보면 됩니다.
아멘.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맛본 하나님 어떤 맛이었습니까? 절망의 순간에 간구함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었단 말입니다. 내가 들어 알게 된 주님과 내가 직접 맛본 주님, 내가 귀로만 듣던 주님과 내가 직접 경험한 주님, 여러분 다르거든요. 나와 일대일로 대화하시길 원하시는 그 주님, 여러분 꼭 만나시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천이십사 년에도 맛보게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주님께 피하는 것이 복임을 맛보아야 합니다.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갔더니 아기스 왕을 만나죠. 아, 인생은 이런 건가? 정말 피할 곳이 없는 그러한 인생인가? 그러면서 그가 깊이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사람에게 피하면 복이 아니라 화구나. 따라합시다. 여호와께 피함이 복이다. 다윗이 그걸 깨달은 거예요. 이 다윗이 맛본 그 여호와의 선하심, 우리가 듣고 은혜 받는 것에만 머물러서는 안 되고, 다윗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 그래서 위대한 간증의 사람들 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삼 번 같이 읽겠습니다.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을 맛보아야 합니다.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경외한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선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 이게 경외잖아요. 오늘 더 놀라운 것은 다윗이 뭘 고백하고 있습니까? 부족함이 없었다. 지금 다윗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갈 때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의 부족함을 느껴야 되는지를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을 편한 그 어떤 것으로 생각만 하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싫든 좋든 인정하든 부인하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작정하신 일을 이 한 주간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어려움은 많지만, 괴로움은 많지만, 환난은 많지만, 죽을 위기가 많이 펼쳐질 수도 있겠지만, 한 가지 너무너무 분명한 사실은 우리를 건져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 하나님을 다윗이 얼마나 많이 맛보았는지. 그래서 다윗이 그가 맛본 하나님을 딱 한 줄로 요약을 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힘들고 어려워도 문제가 다가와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선하심, 여러분 간만 보고 살지 마시고 맛보아 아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눈을 꼭 감아주세요. 그리고 두 손을 가슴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에 자기 이름을 넣겠습니다. 여호와는 은총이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